공중이나 고지대에서 자리잡고 견제해야 되는 적을 최대한 저격하면 되는 기체들이다. 공중 저격 기체, 공중기체, 오브젝트 활성화 타이밍에 오브젝트에 자리잡은 탱커 기체, 아군한테 붙은 근접 기체 순으로 견제하면 되는데 영순위는 당연히 본인한테 붙으려고 하는 공중이나 근접 기체다. 이 경우엔 사용 중인 기체에 따라 요격을 할지 도주를 할지가 달라지기 때문에 본인 기체 성능을 파악해두는 게 좋다. 탱커 기체 중 몇몇은 자동 조준을 방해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있고 모든 기체가 회피를 하면 자동 조준이 풀려버리게 된다. 그래서 이런 경우엔 자동 조준을 수동 조준으로 바꿔서 쏘는 게 좋기 때문에 자동 조준 전환키를 설정해두는 걸 추천한다. 주무기가 근접무기고 물리유형이라 특정 기체를 빼면 대부분의 기체를 다 잘 패는 기체들이다. 탱커 녹이기, 공중 저격 힐러 기체 암살,
目標に集中火力を。
근접 기체 견제 등 여러가지 역할을 할 수 있고 기체마다 특화된 역할이 다르다. 근접 무기로 맞으면 균형을 잃기 때문에 에너지 소모에서 탈출하지 않으면 잠시 동안 아무 행동도 못하게 되고, 물리공격은 유체 암호를 무시하고 체력을 직접 깎기 때문에 적 입장에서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게 된다. 근데 근접 기체도 공격하려면 에너지를 써야 하고 붙어서 싸워야 하기 때문에 전장 한복판으로 들어가야 해서 근접 기체도 어느 정도 리스크가 있다. 모든 근접 기체는 허공이나 멀리 있는 적한테 근접 공격을 쓰면 부스트를 쓰면서 빠르게 날아간다. 속도가 공중기체 비행 모드로 날아가는 거랑 비슷해서 활용처가 많다. 공중기체한테 압박 넣는 용도로 쓰거나 목적지로 빠르게 이동할 때 쓰거나 멀리 있는 적한테 기습적으로 날아가서 공격할 때 쓰는데, 적한테 어느 정도 붙은 다음 근접 공격키를 다시 눌러서 좀 더 빠르게 적을 때릴 수도 있으니까 기억해두자. 일반 근접 공격은 패링 성능이 있는 스킬로 막으면 튕겨낼 수 있고, 공격이 튕겨진 근접 기체는 잠시 동안 아무런 행동도 할 수 없게 돼서 위험해진다. 이 패링 판정은 보통 방패를 키는 스킬에 많이 있고, 일반 근접 공격끼리 부딪힌 경우에도 패링 판정이 생기는데 이 경우엔 둘 다 그로기 상태가 된다. 그렇다고 패링이 무적인 건 아닌 게 패링을 무시하는 스킬도 있고, 근접 기체는 전부 내려찍기 공격을 가지고 있어서 파괴가 가능하다. 적을 아래에 둔 다음 근접 공격을 쓰면 적을 내려 찍으면서 땅에 떨어지는데, 이 내려찍기 공격은 불균형 무시 상태가 아닌 적한테 박을 경우 적도 땅으로 떨어지고 패링을 무시하고 때릴 수 있다는 특징이 있다. 방패나 스킬로 패링하려는 적을 공격할 때 쓰거나 공중에 떠있는 기체한테 박아서 땅으로 납치하는 용도로 자주 쓴다. 공중을 빠르게 날아다니며 딜을 넣는 기체들인데 사용자의 피지컬에 따라서 고점이 하늘을 뚫거나 그냥 날아다니는 날파리가 되기도 한다. 그래서 비행 모드 컨트롤 수단을 파악하고 컨트롤 실력을 최대한 올리는 게 중요하다. 보통 비행기는 후진이나 유턴이 불가능하지만 이건 메카라서 비행 모드와 일반 모드를 왔다 갔다 하며 방향 전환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 그래서 비행 모드와 일반 모드를 전환하며 최대한 기동성을 높이는 게 공중기체 컨트롤의 기초라고 볼 수 있다. 기본적으로 방향키를 전진 중립 후진으로 했는지에 따라서 고속 순항 저속으로 이동 속도가 바뀌는데 일단 순항은 쓸 일이 거의 없다고 보면 된다. 고속은 목적지로 빠르게 가거나 회전 비행을 빠르게 할 때 쓰고, 저속은 한 곳을 오래 팰 때 쓰거나 회전 비행을 느리게 할 때 쓴다. 그리고 회피키를 누르면 회전하면서 빠르게 이동하는데 이 회전하는 모션 동안 적이 자동 조준을 못해서 주로 적한테 어그로 끌렸을 때 쓴다. 공중에서 딜하는 공중기체나 저격기체를 쫓아내서 제공권을 확보하는 게 최우선이고, 그 다음 공중에서 아래에 있는 적 기체를 견제하는 역할이다. 상승이나 하강키를 누른 상태에서 회피키를 누르면 회전 비행을 한다. 회전 비행을 하는 동안엔 적이 자동 조준을 못하기 때문에 저격을 피할 때 주로 쓴다. 앞에서 빠르게 쓰거나 느리게 쓸 수 있다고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하자면 회전 비행은 캔슬이 가능해서 빠르게 올라간 다음 캔슬하고 그대로 적을 위해서 팰 때 쓰기도 하고, 아니면 올라가는 척하면서 바로 급강하로 착지한 다음 도망가는 식으로도 쓸 수 있다. 그리고 회전 비행은 처음에 쓸 때만 에너지가 확 달고 모션 중엔 그냥 비행하는 거랑 에너지가 똑같이 달기 때문에 회전 비행을 느리게 하면 적은 에너지로 조준 불가 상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서 한 곳을 안전하게 오래 팰 수 있게 된다. 단 이 부분은 적팀에 에임 좋은 저격기체가 있을 경우 해당되지 않는 내용이니까 저격기체와 엄폐물 끼고 있는 곳에서 저격기체가 아닌 다른 기체를 팰 때만 쓰는 걸 추천한다. 활공하강이라는 기술도 있는데 이 기술은 현 시점 팔콘이라는 기체 말고는 못 쓴다. 나중에 다른 기체가 활공하강을 가지고 나올 수도 있으니 일단 설명하자면 솔직히 안 쓰는 게 낫지 않나 싶다. 회전 비행과는 다르게 모션 동안 에너지가 상당히 빨리 다는데 거의 한 곳에 멈춰 있어서 저격 기체가 맞추기도 쉽지만 회전 비행은 앞서 설명했듯이 에너지 소모도 적고 넓게 회전하는 거라서 저격 기체가 맞추기도 힘들다. 그래서 웬만하면 회전 비행을 느리게 쓰면서 딜을 넣는 걸 추천하고, 활공하강은 위아래가 막혀 있어서 회전 비행을 쓰기 힘들 때만 쓰는 걸 추천한다. 맵에 보면 이렇게 파란 수정이 있는 곳이 있는데 이 수정 위에 있으면 유체 암호와 에너지 회복 속도가 빨라진다. 그래서 유체 암호나 에너지가 별로 없을 때 미리 수정 지역으로 이동하는 습관을 들이면 근접이나 공중기체로 더 많이 깽판 칠 수 있게 되니까 기억해두면 좋다.